고맙습니다. 네. 제가 고등학교 때 제2외국어로 프랑스어를 배웠어요. 네. 근데 학교가 작다 보니까 그게 선택지가 없이 그냥 무조건 프랑스어를 배웠어. 아직도 생각나는 게 그 프랑스어를 어떻게 가르치셨냐면 약간 <laughs> 천자문처럼 막 아직도 생각나는 건 je ne sais pas밖에 몰라. Je ne sais pas가 모른다라는 뜻인가? 뭐 아무튼 그랬던 것 같아. 다 까먹고 딱 그것만 생각했는데 약간 천자문처럼 이렇게 가르쳐서 je ne sais pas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사자성어처럼 그렇게 읽어야 돼. 프랑스어를 그렇게 배웠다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자, 어쨌건 오늘 선생님이 약간 천자문처럼 로그를 가르칠 거야. 예체능 하다가 공부로 돌리는 친구들이 사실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세젤쉬 작년 후기에도 보면 꽤 많은 학생들이 세젤쉬에 또 그렇게 해서 유입이 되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 축구하다가 무릎 부상으로 뭐 청소년 대표였다가 뭐 무릎 부상으로 고2 때 운동을 갑자기 접게 돼서 공부를 시작한 케이스, 뭐 혹은 뭐 예체능을 뭐 피아노를 하다가 뭔가 계기가 있어서 공부로 돌린 케이스, 이러한 친구들이 진짜 사실 공부를 거의 못하고 실기에만 완전 온 시간을 초중고를 다 쓰다가 그리고 공부로 돌린 친구들의 얘기가 나왔거든. 근데 우리 모두 다, 선생님도 사실 마찬가지야. 우리 모두 다 동일하게 했던 건 이 친구들이 진짜 마음을 먹고, 그러니까 스스로 멱살 잡혀서 공부해야지가 아니라 진짜 자기의 필요에 의해서, 사실 생각해보면 얼마나 가슴 아파. 그냥 대충 공부를 하는 친구들 한번 상상해봐. 너희가 너무너무 간절하게 예를 들어서 운동을 했어. 진짜 초등학교 때 뭐 유소년 축구를 했다 셈 쳐보자. 그 중에서 그 축구 전문 명문 중으로 갈 퍼센트지가 얼마나 되겠어. 그 경쟁력을 뚫고 또 중학교에 가서 그런 청소년 그 활동을 했어. 그리고 또 거기에서 또 걸러져서 고등학교를 또 명문 축구 고등학교로 갈 확률이 또 얼마나 줄겠어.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운동을 했겠어요. 그리고 운동하는 친구들 보면 어렸을 때부터 한 친구들 보면 벌써 부상 수술이 몇 군데인 친구들 되게 많잖아. 얼마나 간절하겠니? 근데 진짜 공부는 사실 상위 4% 안에 들어가면 1등급이에요. 예를 들어서 40만이 수능을 봐요. 그러면 4%입니다. 4% 해주면 40만에 1%면 4,000명이지. 그러면 거기에 4%니까 16,000명 안에만 들어가도 1등급 안에 들어가. 그치? 근데 운동이라는 거 어때요? 진짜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우리 되게 쉽게 얘기하지만 전국에서 1, 2, 3등이야. 혹은 무슨 아시아에서 1, 2, 3등이야. 아니면 세계에서 1, 2, 3등이야. 엄청난 거라고. 그치? 공부해서 1등급 아까 얘기했잖아. 40만이 수능 보면 16,000명이 1등급인데.
1등을 해들어야 돼. 이 친구들이 사실 다른 이것도 하고 뭐 plan B도 있고 plan C가 있는 게 아니야. 이것만 오롯이 보다가 진짜 뭔가 상황상 그만뒀을 때 그 좌절감이나 그 마음들을 어떻게, 그죠? 근데 그 친구들이 우리 아까 그 원장님도 뵀을 때 했던 얘기들이 그런 친구들이 공부로 돌렸을 때 진짜 결과가 좋다. 본인 스스로 마음을 먹은 친구들은. 그러니까 왜냐하면 근성 자체가 다른 거예요. 근성 자체가 다른 거야. 아까 이 얘기를 해주고 싶은 얘기는 사실 공부라는 게요. 누군가는 공부도 머리다, 뭐 어떻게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수능 강의를 시작한 지 이제 거의 20년에 가까워집니다. 예. 이런 얘기 자꾸 하지 말라고 연구실에서 그러는데 근데 뭐 오래 했는데 어떻게 뭐 20년 가까이 수능 강의를 했어. 근데 보면 진짜 근성이 있는 아이들이 결과를 내. 너무 당연한데. 사실 그래요. 이게 시간축이라는 요소가 딱 추가가 되면 너희가 재능이라고 생각하는 거 있잖아. 그거 별거 아니다. 왜냐하면 진짜 초등학교 때 그림 딱 사생들 그림 한 번 그리고 나 잘 그리네 칭찬받아서 너 재능 있어. 그게 아니야. 인생은 아무리 뭐 잘했어도 안 하잖아요. 그러면 그거 별 다 못하게 돼요. 그렇잖아. 네가 만약에 지금 예를 들어서 뭐 그림 뭐 웹툰을 잘 그려. 근데 네가 20년이나 30년 동안 그림 안 그려봐. 그럼 그림 못 그린 사람 돼. 그치? 근데 만약에 네가 지금 그림을 사실 잘 못 그려. 근데 매일매일 취미로 계속해서 네가 지금부터 한 30 몇 살까지 계속 그림 그린다 생각해봐. 분명히 잘하게 될 거야. 그러니까 재능보다 더 중요한 거, 타고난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계속하는 거. 소위 말하는 근성이라는 게 훨씬 더 중요해. 그래서 그 강남 대성의 예를 들자면 어떤 그 축구 청소년 대표 친구가 고2 때 무릎 파열로 운동을 강제로 그만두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강남 대성에서 3년 공부하고 그리고 이번에 의대를 들어갔대요. 네. 근데 저도 보면 그런 친구들을 꽤 많이 봐요. 그리고 진짜 뭐 6월에 5등급이었다가 마지막 수능 1등급, 2등급 이렇게 가는 친구들 보거든. 그 예체능하는 친구들 중에. 그 친구들의 근성은 진짜 완전, 제가 재작년에 봤던 친구 중에 기억에 남는 친구는 그 친구는 공부 방법을 모르는 거야. 그동안 완전 수포자였다가 막판에 공부를 돌린 거야. 이 친구도. 그러니까 얘는 공부하는 방법을 모르니까 그냥 거의 문제집을 그 깜지처럼, 깜지 뭔지 아나? 계속 받아쓰기 하는 거. 뭐 아예 모르니까 그냥 다 받아쓰는 거야. 그러니까 시간이 없는 거야. 왜냐면 다 이해하고 할 그 능력이 안 되니까 다 받아쓰기 하면서 공부를 한 거야. 모든 강의 이제 예제까지 다 써가면서. 그러니까 자는 시간까지 줄여서 나중에 간 수치가 안 좋아져서 중간에 한번 그 학원 중단하고 입원했었는데 그 친구 결국은 진짜 3월에 중등수학도 제대로 안 되어 있는데 마지막에 1등을 찍더라. 근데 어쨌건 얘들아 진짜 지금의 단계 가지고 너무 좌절하지 마. 시간의 축이 더해지기 때문에 너희가 그냥 해내겠습니다. 약간 이 마음 있지. 그거 있으면 다 잘 돼. 미리부터 막 포기하고 울고불고 하는 건 말도 안 돼. 시작 단계니까. 알겠지? 자, 근성이 끝이야. 야, 재능? 에이씨, 안 하면 어차피 그 재능 있으나 마나야. 계속 하는 게 진짜 완전 대단한 재능이야, 오히려. 그냥 계속하면 돼. 아, 지금 뭐 로그도 좀 뭐, 그래? 그럼 계속하면 돼. 그럼 잘할 수 있어. 알겠지? 응. 잘할 수 있어. 벌써 여기까지 왔잖아. 자, 오늘 로그 문을 열었습니다. 처음에 로그 굉장히 힘들어하거든요. 그래도 여러분들 이 강의 끝까지 오셨잖아요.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밑변환 공식 들어갈 거니까 그 전에 더하기랑 곱하기랑 세트, 빼기랑 나누기랑 세트 요런 연산들 워크북 통해서 꼭 연습하고 만납시다. 알겠죠? 고생 많으셨어요.